자, 교재는 781페이지 성풍속에 관한 죄입니다. 자, 1번. 자, 경찰 2차 문제인데 옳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했습니다. 정답은 3번. 자, 기역입니다. 엉덩이를 노출시켰다. 부끄러운 느낌이나 불쾌감 정도. 이것은 공연음란죄가 아니죠. 공연음란죄가 되려면 성기를 드러내야 됩니다. 엉덩이를 깐 것은 공연음란죄가 안 됩니다. 동그라미. 자, 음란인지는 사회평균인 입장에서 객관적 판단입니다. 주관적 판단 아닙니다. 주관적, 객관적 종합해서 판단한다. 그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객관적 판단이고 규범적 판단입니다. 규범적 판단 무슨 것인지 아시죠? 그 나름대로의 가치 판단이 포함된다는 개념입니다. 누가 판단합니까? 법관이 판단하죠. 동그라미. 자, 음란죄는 음란성에 대한 의미인식이 있으면 충분합니다. 성적인 목적이 있어야 되는 것은 아니죠. 목적범도 아니고요. 자, 공연음란죄는 그 음란행위가 특정한 사람을 상대로 한다 하여 반드시입니다. 반드시 추행죄가 되는 것은 아니죠. 자, 맞습니다. 동그라미. 이 의외로 시험 여러 번 나왔어요. 알아두시고. 해설도 봐두시고. 2번. 음란죄 성립이 인정되는 것만을 고른 것은 했는데 정답은요, 3번입니다. 자, 기역번. 그래, 엉덩이를 들이밀었다. 엉덩이만 깠지 성기 보여준 거 아니죠. 그래서 죄가 되지 않고 다음부터는 전부 다 성기입니다. 성기 나와 있죠? 동그라미. 자, 알몸 나와 있죠? 알몸. 알몸을 여기 누드 모델 나오네. 누드 모델. 이게 성기가 나온 거죠. 그래서 동그라미가 되고요. 여기 성기 노출 나오죠? 동그라미가 되고요. 알몸 성기 노출 나오죠? 그러니까 동그라미가 됩니다. 근데 엉덩이는 X가 됩니다. 자, 3번. 자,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정답은 2번입니다. 1번 성기 노출이죠? 음란죄 되고요. 자, 집단적 성행위 카페에 게시를 했다. 공연 전시라고 봅니다. X. 자, 3번 3,000원입니다. 상당의 화투놀이를 했다. 그럼 이게 점 3,000원이라는 얘기인가? 그쵸? 3,000원 상당이라는 것은 점을 말하는 거죠. 판돈이 3,000원이 아니지 않았나? 뭐 10원짜리도 갖고 놀았다는 거야? 점일 거예요, 점. 점 3,000원이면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것인데, 근데 이제 다방에서 이제 이렇게 했다는 것인데 판례는 도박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위법성이 조각된다고 봤어요. 그럼 점 10,000원짜리 쳐야지 도박인가?
<laughs> 어쨌든 판례는 뭐 여러 가지 사정을 고려해 봤겠지만 그 정도는 봐줄만 하다 이렇게 본 것 같아요. 자, 고습대회를 개최를 했다. 그리고 참가비를 받았네요. 참가비 받으면 이 도박 개장죄가 됩니다. 그래서 이 돈 받으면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맞는 말이고. 4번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3번입니다. 1번입니다. 객관적 판단이라니까요. 주관적 판단이 아니고. 그래서 맞는 말이고요. 문학작품이라 하여 이 건전한 성적 풍속, 성도덕을 침해하잖아요. 침해하면 처벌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학작품이라 하여 무한한 자유를 누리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옛날에 마광수 교수, 요즘 젊은이들은 잘 모를 텐데 그 마광수 교수 있어서 연세대학교 국문학과, 생긴 것도 이상하게 생겼어요. 뭐 즐거운 사라? 라는 도색 잡지 같은 책 같은 책을 하나 낸 거예요. 자기는 문학작품이라고 해서 냈는데 거기에 막 엄청나게 뭐 야한 게 많이, 많이 들어가 있는가 봐요. 근데 그 판례가 뭐라 했냐면 여기 침해했다고 봐서 처벌했던 사건입니다. 자, 3번 갑니다. 자, 여기도 보면 뭐 지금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행패를 막 하고 하네요. 알몸이 상태로 돌아다녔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공인음란죄로 보기에는 어렵다. 알몸을 노출시켰으니까 음란죄 되잖아요. 알몸을 보였다는 것은 성기를 보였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X가 됩니다. 옛날 이짓거리 한 놈들이 있었어요. 저도 본 적 있어. 저도 본 적 있어. 왜 그러나 했어. 지금은 그런 사람 없죠. 자, 그 다음 4번을 볼게요. 자, 음란성을 판단함에 있어서는 법관이 자신의 정서가 아닌 일반 보통인의 정서를 기준으로 판단하면 된다. 이런 말이죠. 그러면 되는 것이지 법관이 일일이, 여기 나오지, 법관이 일일이 설문지를 돌릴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쵸? 무슨 무슨지 여부를 묻는 절차를 거칠 필요가 없고 그냥 정서를 기준으로 법관이 나름대로의 소신을 가지고 판단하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맞는 말입니다. 5번. 자, 바르게 연결한 것은 했는데 정답은 3번입니다. 1번에 컴퓨터 프로그램 파일입니다. 이 파일 나와있죠? 파일. 파일을 통해서 판매한 것은 음마 반포 판매죄가 되지를 않죠. 기타 물건으로 보질 않아요. 죄형법정주의 시간에도 많이 나왔고 워낙 많이 출제가 된 판례입니다. 틀렸습니다. 이 파일 나오죠? 파일. 이 파일이 여기 나오네. 기타 물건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없다. 해당한다고 볼 수 없어서 음마 판매죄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동그라미. 같은 내용입니다.
자, 디귿번. 디귿번은 뭔가요? 알몸이네, 알몸. 알몸을 보였지? 그러면 죄가 되고요. 동그라미. 엉덩이를 깠지? 엉덩이를 깐 것은 성기를 깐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죄가 되지 않습니다. 이건 언제적 판례지? 야, 24년도, 2004년도 판례네요. 2004년도. 야, 요즘에도 이런 놈이 있네요. 그치? 요즘이 아니지만 20년 전이지만 20년 전에 뭐 아주 옛날도 아니잖아요. 자, 6번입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정답은 3번입니다. 자, 1번 음란성에 대한 인식이 있으면 충분합니다. 음란행위를 할 때 맞는 말이고, 링크를 통해서 음란한 부호 등이 접할 수 있는 상태가 실제로 조성되었다는 거죠. 링크를 걸어두면, 우리가 링크를 클릭해버리면 그 사이트로 확 넘어가 버리잖아요. 넘어가 버린 순간 온갖 화면이 도색 잡지가 되어 있으면 공연 음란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링크를 걸지 말라고요. 링크 거는 것 자체가 공연 음란죄가 됩니다. 자, 3번 허벅지 그리고 가슴이 보일 정도였다. 음란행위 아니죠. 성기를 보여야 된다니까. 성기. 성기를 보여야 되는 거지. 브래지어, 허벅지, 가슴. 근데 원래 이런 게 다 원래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 더 원래 더 야한데, 그쵸? 가슴을 보는 것은 성기를 본다 하더라도 야한 게 아닌데 원래 이런 정도가 제일 설레는 거 아닌가? 근데 판례는 성기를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정도만 갖고서는 음란행위가 아니라고 봤습니다. 집단적 성행위 카페에 게시했다. 공연전시라고 맞다 했죠? 7번입니다. 옳은 것은 했는데 정답은 2번입니다. 자, 음란성에 대한 인식만 있으면 된다니까요. 목적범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 딴 거 필요 없고요. 자, 심의를 마쳤다. 법적인 절차를 거친 홍보물이라 하더라도 음화 등 반법 판매죄의 음화가 될 수 있느냐? 있다는 거지. 그렇죠? 아무리 공연윤리위원회 심의를 마친 것이라 할지라도 음란물이 아니라고 단정할 수 없죠. 그건 그거고 법적인 것은 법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따라서 심의를 마친 장면이라 할지라도 음화가 될 수 있는 경우도 경우에 따라서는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문이 맞아요. 4번은 파일이죠. 파일. 파일은 기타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판매죄, 음화 등 반법 판매죄가 되지 않습니다. 링크 나왔네. 링크는 공연전시라고 본다 했죠? 자, 됐고 도박으로 넘어갑니다.
자, 다음 중 바르게 된 것은 했어요. 정답은 1번. 기역입니다. 재물을 걸고 하는 거죠. 도박은. 우연성이 있어야 되는 거죠. 조금이라도 우연성이 개입이 되면 도박으로 봅니다. X. 뭐 다 도박이지 뭐야. 주식도 도박 아닌가? 골프도 도박이고 주식도 도박이고 비트코인도 도박이고 다 도박 같아요. 어쨌든 간에 조금이나마 우연성이 있으면 판례는 도박으로 받습니다. 입장명 명목으로 받으면 도박 장소 등 개설죄가 됩니다. 동그라미. 자, 이건 정선 카지노 얘기하죠. 정선이 옛날에 탄광촌이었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요즘 탄광 연탄 사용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걸 폐광시키면서 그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폐광 지역 개발 지원에 관한 특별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서 강원랜드라는 카지노를 만들었죠. 그 공기업입니다. 공기업. 강원랜드. 그래서 직장이 좋아요. 거기는 공기업이기 때문에. 자, 근데 거기서 도박 행위를 하는 것은 이 법에 의해서 여기 폐광지역 개발 지원에 관한 특례법이라는 이 법에 의해서 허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법에 의해서 허용되는 것이 위법성이 조각됩니다. 그래서 이 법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된 것은 그 세금을 걷잖아. 세금. 세금을 걷기 때문에 거기서 도박을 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안마방이란 거 있지. 안마방. 안마시술소. 안마시술소 길거리 이렇게 다니다 보면 안마시술소가 지금 눈에 잘 안 띄는 것 같은데 그 안마시술소도 그 허가를 받았어요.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그 세금을 내는 곳이라서 거기서 뭐 성매매가 이루어진지 모르겠는데 그런 데는 단속을 안 한다는 거지. 세금을 내니까. 그러니까 세금을 내지 않는 곳은 항상 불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매매도 음지로 스며들어서 뭐 이상한 곳에서 성매매가 이루어졌다면 그 세금을 내지 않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불법 기관으로서 적발되는 것이고 도박도 마찬가지죠. 법에 따라서 허용된 것이라면 똑같은 도박판인데 여기는 허용되는 것이고 세금을 내지 않는 곳은 그 돈 액수가 적다 하더라도 다 불법이 되는 겁니다. 웃기죠? 하나의 뭐 양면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전 이해를 못하겠어요. 이해를 하려고 해도 세금을 거두면 다 합법이 되는 겁니다. 자, 디귿번 가보면 자, 외국 카지노에서의 도박을 하였다. 이건 조각되나? 여기는 맞아요. 여기까지 맞는데 도박죄를 처벌하지 않는 필리핀 카지노에서 도박을 하였다면 속인주의죠. 속인주의가 적용되는 것이라서 이건 우리나라 법이 허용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조각되지 않습니다. X. 피해자들 그랬고요. 사기 도박을 했다는 것인데 사기 도박 한번 하죠. 근데 피해자들이 10명 나옵니다. 그러면 행위가 한 개이기 때문에 상상적이 됩니다. 동그라미.
자, 2번 갑니다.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정답은 5번. 1번입니다. 사기 도박은 사기죄죠. 기망을 당한 자는 도박죄가 된다. 아니, 행위자가 사기죄만 되기 때문에 상대방은 사기죄 피해자가 됩니다. 도박죄가 되는 게 아니라. 굳이 안 적어도 됩니다. 해설 나와 있으니까요. 여기 나와 있지? 요 사람이 사기죄가 되면 상대방은 사기를 당한 피해자이기 때문에 도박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 학설입니다. 자, 2번. 기망행위를 개시했을 때 착수가 있고, 그리고 상대방의 도박에 참가할 것을 권유하는 등, 여기 기망이죠, 기망. 여기 기망이거든? 기망이거든? 여기 착수가 있다는 거죠. 자, 끊고. 자, 사기 도박을 숨기기 위해서, 여기 정상적인 도박입니다. 그럼 정상적인 도박은 도박죄로 봐야 되나? 그게 아니라, 이 정상적인 것도 사기의 한 수단이 사기의 방법에 속할 수 있는 거죠. 맨날 10번 하면 10번 다 내가 패를 가져오면 재미가 없잖아요. 눈치채고. 그럼 안 한다 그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따기도 하고 잃기도 하고 따기도 하고 잃기도 하고 막판 가서 확 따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다 기망의 수단인 거야, 이게. 그래서 정상적인 도박을 했다 해서 이게 도박죄가 되는 게 아니고 이것은 사기 수단이 되는 것이다. 종류가 아닙니다. 이것도 사기에 포함된다는 거죠. 자, 도박죄와 개장죄는 별개의 죄가 되죠. 그리고 여기까지 맞는데 반드시 도박 개장의 직접적 대가여야 한다. 아, 반드시는 아니고요. 간접적도 됩니다. 간접적으로 얻게 될 이익을 하는 경우도 영리 목적을 인정해 줄 수 있다는 거죠. 꼭 돈만 돈인가? 아, 도박판에서 돈만 돈이야? 아, 옛날에는 뭐 마누라도 팔고 뭐 집문서도 팔고 뭐 별거 다 팔잖아요. 그치? 뭐 일자리 뭐 무형적 유형적 다 팔 수 있는 도박판에 들어올 수 있지 않나? 꼭 돈만 꼭 판돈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자, 다음 도박 전과가 없는 경우에는 도박의 습벽이 인정된다는 이유로 상습성을 인정할 수는 없다. 이것도 인정할 수 있습니다. 상습성은요, 전과 필요 없어요. 전과가 필요한 것은 누범에서나 필요하지 상습성은 초범이라도 상습성이 인정할 수 있습니다. 전과가 굳이 필요 없다. 자, 3번 갑니다. 옳은 것은 했는데 정답은 3번입니다.
자, 영리 목적으로 인터넷 도박 게임 사이트를 개설 운영하는 경우에, 그럼 뭐야? 그치? 개설 운영하는 순간 기수가 되는 거죠. 이 위험범, 추상적 위험범이기 때문에 실제로 도박판이 행해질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그냥 개설 운영하면, 사이트를 개설하면 그냥 기수가 됩니다. 자, 사기 도박은 사기죄만 된다 그랬고, 그리고 착수는 도박에 참가했을 때 착수를 인정한다 했고, 맞는 말이죠. 도박 전과 없다 할지라도 상습성 인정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습격 인정되면 동그라미. 자, 도박죄가 공갈죄 수단이 되었다. 그러면 흡수가 됩니까? 어? 언제나 늘 항상 공갈할 때 도박이 따라다닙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별개지. 그렇기 때문에 양자는 별개로 도박죄가 됩니다. 자, 됐습니다. 동그라미.